네, 안녕하십니까, 제스트입니다. 어, 오늘은 저희가 어, 상면 여과기 TT-S 모델 새로 나와가지고요, 요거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제 기존의 제품이랑 비슷하지만 보시면 어, 이렇게 수조 안쪽으로 이렇게 삽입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부분은 여기 탈부착되는 여기 오버플로 박스가 예, 적용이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가 이벤트를 할 건데요. 이벤트 진행할 때는 저희가 어, 여기 탈부착 오버플로 박스를 무상으로 지원해 드릴 거고, 그 추후부터는 이제 오버플로 박스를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별도로 파츠로 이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저희 상면 여과기 쓰시는 분들도 저희 여기 탈부착 유막 제거기 오버플로 박스를 구매해서 장착하실 수 있, 도록 할 테니까 어, 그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 상면 여과기는 담수 수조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여과기의 종류입니다. 하지만 아시겠지만 이제 유막 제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면 여과기에서는 조금 힘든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보면 대부분 뭐 불화로 aeration을 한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유막을 해결했었는데, 저희 제스트 TT-S 모델은 이렇게 유막 제거할 수 있는 키트를 어, 입수구에 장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으니까 어, 많은 부분 어, 이때까지 써왔던 상면 여과기랑은 좀 다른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먼저 전체적으로 보시면 모터가 여기 상면 여과기 첫 번째 칸에 이렇게 삽입되는 모습은 똑같아요. 원래는 저희가 모터 박스, 그 오버플로 박스 안쪽에 모터를 집어 넣으려고 생각을 했지만, 아, 그렇게 되면 모터 종류도 너무 다양하게 되고, 그리고 그 오버플로 박스 크기 자체가 너무 투박하게 커지는 것 같아서 고민 고민 끝에 어, 저희가 그 기존에 어, 저희 상면 여과기 티티 모델처럼 이렇게 어, 입수구에 펌프를 꼽고 당겨 올리는 방식, 물을 당겨, 당겨지는, 예, 그 방식으로 하기로 결정을 지었습니다. 어, 물론 이게 장단점은 있지만 제가 볼 때는 뭐 장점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굳이 뭐 수조를, 아, 수조 안쪽에 어, 펌프를 넣어서 뭐 무리하게 그렇게 쓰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컴팩트하게 쓰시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두 자, 세 자, 네 자까지 저희가 제작을 할 거고요. 기타 뭐 천오백짜리나 뭐 더 큰 수조 같은 경우는 어, 펌프 용량이 커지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저희가 커스텀으로 어, 모터 박스를 또 뭐 제작할 수 있는 그런 또 어, 부분도 있으니까 언제든지 카페나 유선으로 문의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오버플로 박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보시면 어, 이게 잘 안 보이나? 어이구.
예, 보시면 저희가 기존에 어, 입수구 부분이 어, 체크 밸브랑 아크릴 파이프랑 그 다음에 inlet으로 어, 이렇게 연결하도록 저희가 그 파츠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자세히 보시면 끝에 inlet 부분이 빠져 있어요. 왜냐하면 inlet까지 꽂게 되면 이 오버플로우 박스가 너무 길어져서 저희가 어, inlet 부분을 빼고 뭐 쉽게 뺄 수 있으니까요. 오버플로우 박스를 장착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 보시면 지금 앞판이 투명으로 제작이 됐는데, 요거는 저희가 사장 그 고객님들한테 유막 제거되는 모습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이렇게 투명으로 만들었고요. 뭐 판매되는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저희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블랙으로, 예, 블랙으로 딱 이렇게 가릴 수 있는, 그러면 배관도 안 보이고 깔끔하겠죠. 예, 블랙으로 아마 판매가 될 거예요. 여기 수위 조절하는 판은 투명으로 이렇게 장착이 될 거고요. 예, 요 수위 조절로 어, 수조 높이를 뭐 한 오 센티미터 미만까지 어, 이렇게 조금씩 조절할 수 있도록 저희가 그 설계를 했거든요. 지금은 수위가 보통 수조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거의 상면 여과기가 삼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서 꼽히는데요. 거의 뭐 일치한다고 보시면 될 정도의 수면입니다. 이거보다 더 높게 올리셔도 상관은 없는데 뭐 권장사항으로는 저희가 삼 센티미터 정도, 어, 요, 요 사이즈로 저희가 권장해 드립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저기 빗살로 물이 낙차가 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물이 낙차가 되면서 이제 수조, 어, 상부에 있는 유막이라든지 먼지들을, 어, 저쪽 오버플로우 박스로 빨아들일 수 있게, 예, 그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거 앞에 플레이트를 내리면, 어, 수위가 혹시 뭐 더 낮으신 분들도, 어, 유막 제거를 하실 수 있는, 어, 그런 기능이 탑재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clears throat> 그리고 중간에는, 중간에는 보시면 이렇게 밑에 하단 슬러지도 빠져나갈 수 있도록 저희가 홈 가공을 다 해놨기 때문에 뭐 하단에 있는 슬러지가 안 빨려 들어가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오버플로우 박스를 탈착하는 방법은 이게 좀 굉장히 조금 구성하기가 힘들었었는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만들었어요. 보시면 여기 앞판, 앞판을 이렇게 옆으로 빠지게 됩니다. 앞판이. 그러면 거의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면에 올리고 이쪽에 올려놓고요. 그리고 여기 밑에 파이프 있죠? 밑에 일자 파이프가 저희 건 이렇게 분리가 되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걸 빼시고 물론 모터를 끄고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여기, 여기 입수구 부분 있죠? 잘 보이려나 모르겠네. 여기 입수구 부분에 저희가 인서트를 이렇게 박아서 체크 밸브를 이렇게 달아놨거든요. 요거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조금만 풀면 이 오버플로우 박스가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빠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예, 요렇게요. 그럼 요런 모습이 되겠죠. 없을 때는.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기존에 저희 상면 여과기 입수구는 이렇게 꼽히고, 예. 여기 밑에 인랩이 꼽혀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러면 인랩을 먼저 제거하신 다음에 여기 기존에 여기 일자 파이프를 제거하시고, 그리고 저희가 만든 여기 오버플로우 박스 보시면 여기 눈사람 가공이 되어 있죠. 그죠? 예. 밑에는 이렇게 막혀 있고 슬라이딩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홈을 파놨어요. 그러면 이 제품을 이 구멍에다가 이렇게 넣죠. 넣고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이렇게 밀면 슬라이딩 돼서 딱 꼽혀요. 그리고 이렇게 사용해도 상관없는데 여기에 좀 고정을 원하시면 시계 방향으로 인서트를 쪼으시면, 네, 이렇게 쪼으시면 튼튼하게 이렇게 고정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짱짱하죠, 그죠? 이렇게 장착을 하신 다음에 여기 아까 뺀 요 파이프를 다시 꼽아줍니다. 여기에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꼽아줍니다. 꼽아주신 다음에 저희가 여기 앞판 슬라이딩, 슬라이딩 판을 이렇게 옆으로 밀면 돼요. 이렇게 하면 이제 오버플로우 박스가 장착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딱 달고 나면 이렇게 낙차가 생기죠. 예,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낙차가 생깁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수조에 유막이 저쪽으로 빨려 들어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출수구는 기존보다 조금 짧아졌고 앞쪽에 꼽히는 일자 작은 파이프는 삭제됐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뺐다 꼽았다 할 수 있거든요. 뭐 엘보가 쓰기 싫으신 분들은 요 엘보 출수 파이프를 손으로 당기면 이렇게 빠집니다. 예, 그럼 수직으로 이렇게 물이 내려오겠죠. 탱크 수조 하시는 분들은 요 방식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제 수조에 깔끔하게 이렇게 세팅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보시면 물기가 좀 있네. 여기 저희 뚜껑은 티티에스라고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요. 예쁘게. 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먼저 이렇게 펌프가 있습니다. 펌프는 이제부터는 십 와트 제품을 권장해 드립니다. 비티 십이라고 어, 요것도 저희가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옵션으로 저희가 붙여서 판매를 할 거고, 십 와트 제품으로 출력이 되고요. 두 번째 칸에 이렇게 저 사진 보셨죠? 네, 물리적 여과를 할 수 있는 필터 박스가 제공이 돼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여기 여과제 박스, 그 다음에 네 번째 여과제 박스, 그 다음에 출수구. 출수구에는 여기 소음을 줄일 수 있는 휘돌이, 어, 이렇게 그 출수구의 구경을 막는 거죠. 그래서 수위를 올려서 이제 낙차 소음을 없애는, 어, 그런 부품들도 기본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여과제 박스를 드러내면, 드러내면, 아이고, 여기 보시면 배수 및 에어라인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는 여기에다가 콩돌을 집으셔, 그 꼽은, 꼽아 놓으셔서 뭐 aeration을 하셔도 되고, 뭐 그 배수할 때 라인으로 쓰면 되기 때문에 기존에 저희 그 티티 상면 여과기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어, 바닥 쪽에 배관이 없죠, 그죠? 예, 이번에 TT-S 모델은 여기 수, 그 상면 여과기 그 안쪽으로 해서 배관을 다 저희가 연결해 뒀기 때문에 어, 겉으로 볼 때는 이제 배관이 하나도 빠져나오지 않는 깔끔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여기 메인 출수 라인이 여기 있죠. 이 출수 라인이 그 옆에 여과제 칸 전체랑 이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밸브를 열면 이렇게 상면에 있는 물이 빠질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물갈이나 어, 나중에 aeration 라인이나 연결하실 때 저 라인을 이용하시면 되고, 저 라인 한 밸브만 열면 이제 상면 여과기의 물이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빠질 수 있으니까 나중에 상면 여과기를 드실 때 어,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좀 많은 분들이 어, 여쭤보시는 부분이 초기 구동할 때 조금 힘들다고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어, 초기 구동할 때 펌프의 선을 꼽은 상태로 여기 펌프를 뺐다가 그 빼면은 펌프가 순환을 확 하게 됩니다. 순간적으로. 그때 살짝 꼽아 주시면은 금방 또 로테이션이 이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물리적 여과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는 보시면 어, 잔디밭처럼 뭐 요런 잔디처럼 요런 뭐 브러쉬라는 제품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요게 볼트를 풀어서 어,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쪽에 요게 밤돌처럼 생긴 요 여, 여과제라고 하죠. 이걸 여과제라고 하더라고요. 요 브러쉬가 어, 나오게 됩니다. 요거는 총 뭐 저는 네 개 정도를 꼽았는데요. 뭐 다섯 개 정도 꽉 눌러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물리적 여과를 담당하는 여과제거든요. 이렇게 꼽아, 꼽아 놓으셔서 촘촘하게 이렇게 꼽아 두시면은 이 사이로 예, 물은 빠져나갈 것이고 이제 슬러지들은 여기 걸리겠죠. 붙겠죠. 그죠? 그래서 기존의 여과 솜이나 스펀지 쓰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막힘이라든지 뭐 효율적으로 그 좋게 이용할 수 있는 여과제고요. 요것도 저희가 옵션으로 같이 판매를 할 건데요. 여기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비싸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뭐 필터 박스에 여과제를 채우는 것보다는 이런 물리적 여과 브러쉬를 어, 이렇게 꼽아 놓으신 다음에 이제 일 차적으로 예, 슬러지를 걸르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뚜껑을 닫으면 예, 여기 필터 박스가 완성이 됐죠. 그러면 상면 여과기에 슬러지 제거할 때 그 스펀지라든지 막 이런 거 쓰시는, 쓰셔야 되는 번거로움을 저희 필터 박스 요 아크릴 박스가 어, 대처할 수 있, 있게 되니까 좀 좋을 것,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 필터 박스 공간에 다 꼽히도록 저희가 설계를 했거든요. 그리고 요게 뭐 세자나 네자는 필터 박스 공간이 조금 더 커질 수도 있으니까요. 그거는 저희가 자세한 스펙은 뭐 도면이나 이런 걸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다려 주시면 되고, 여과제는 뭐 적당하게 뭐 이 정도로 저희가 운영하고 있습니다. 뭐 꽉 넣고 사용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뭐 다른 부분들 같은 경우는 뭐 기존의 티티 모델이랑 거의 동일하고, 뒤쪽에 여기 오버플로우 박스 그 수위가 막혔을 때 수조로 들어가는 이 라인도 기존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넓어졌으니까 이쪽 안 공간에 저희가 네, 사각으로 타공이 되어 있거든요. 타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쪽으로 뭐 aeration 라인이나 히터선이나 이런 것도 다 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상황은 아주 뭐 원활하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 뭐 이 필터 박스 요 부분을 어 고객님들께서 잘 활용만 하신다면 뭐 슬러지도 잘 걸러주고 깨끗하게 상면 여과기를 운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가 오버플로우 박스에 대해서 한번 뭐 소개를 해드렸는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상면 여과기에 이렇게 오버플로우 박스까지 달린 이런 제품들은 사실은 뭐, 뭐 국내에서 거의 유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기존에 저희 제품을 쓰시는 분들도 어, 저 오버플로우 박스를 이용해서 뭐 수조 안에 유막이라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지금 여기 배관이 이렇게 막 보기 싫잖아요. 그럴 때는 저희가 어, 투명 말고 원래 블랙을 제공해 드리니까 예, 블랙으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해서, 아이고 잠깐만요. 슬라이딩해서 딱 꼽아 놓으시면, 예, 아주 깔끔하게, 예, 상면 여과기를 운영하실 수 있어요. 예, 그렇게 뭐 보기 싫을 정도의 크기는 아니기 때문에, 예, 고객님들께서 잘 응용해서 뭐 방향을 뭐 이쪽으로 대각선으로 이렇게 틀어도 예쁠 것 같고, 여러 가지 그 장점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 필터 박스니까요. 어, 사용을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이랑 이런 것도 저희가 빨리 업로드해서 오늘부터 해서 정식적으로 팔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저희가 혹시 추가할 영상이 있으면 다음에 한 번 더 촬영을 하도록 할 테니까, 어, 저희 TT-S 상면 여과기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주말 잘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